안녕하세요, 크레이지 십일입니다. 오늘은 새롭게 출시한 모렐리아TF 사이즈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길이는 아주 적당하게 출시를 했습니다. 일반적인 이백오십오 사이즈와 동일한 정도로 이전에 출시했던 그 히바우드 웨이브컵 에이에스와 비교했을 때 뭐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. 발볼은 생각보다 타이트합니다. 제가 볼이 얇은 편이지만 발가락 끝부분에 좀 답답함이 느껴지기 때문에 볼이 좀 있으신 분들은 플러스 오 밀리미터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발등은 굉장히 편합니다. 확실히 일체형 tongue보다는 편하게 착용 가능하고 착화 시 발등에 느껴지는 압박감은 거의 없습니다. 무게는 이백오십오 기준 이백이 그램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. 이번에 출시한 모렐리아 티에프는 이게 원산지가 인도네시아산이지만 toe box 부분에 들어간 이 캥거루 가죽은 일본산 못지않은 부드러움과 푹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눈 감고 만지면 이게 일본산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퀄리티 있는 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. 이상 모렐리아TF 사이즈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